기독교를 보통 사랑의 종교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고 불교는 자비의 종교다라는 말을 합니다. 유교는 인, 어질 인자를 써서 인의 종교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사랑이라는 말이나 자비라는 말이나 어짐, 인이라는 말을 들여다보면 이데올로기적으로 보면, 사상적으로 이념적으로 보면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이나 부처님이 말씀하신 자비나 공자님이 말씀하신 인이나 근본적으로 이데올로기적으로 따져보면 다 사랑하고 살아라 하는 그런 말입니다. 다른 많은 종교도 다른 사람에게 해꾸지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말고 베풀고 살고 사랑하고 살고 뭐 이렇게 살아라고 가르치긴 하지만, 그건 어찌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분히 이념적이고 이데올로기적이고, 이데올로기적이고 사상적인 그런 의미에서 사랑해라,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말아라 이런 말을 하지만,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은 그런 이념적이나 어떤 추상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목숨 버린 사랑이고 생명을 내어준 사랑입니다. 우리가 사랑 사랑, 교회 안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을 자꾸 말하지만, 사랑 사랑을 말하지만 그 사랑은 이념적으로 이데올로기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아무 죄 없이 오신 그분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정말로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상에 자기의 목숨을 대신 내어주실 만큼 사랑해 주신 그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그 사랑을 실제를, 실제로 본을 보이면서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했으니 너희도 사랑하고 살아라 하는 그런 삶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그런 추상적이고 이데올로기적이고 관념적인 사랑이 아니고 실천적인 사랑, 행동을 하는 사랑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의 사랑은 다른 어떤 종교의 사랑보다도 각별하고 특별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어떤 율법사가 와서 율법의 대강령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보면 하라고 하는 것도 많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많은데, 율법이 굉장히 많은데, 하나님 계명이 많은데 그 율법의 대강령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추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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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리면 요약하면 무엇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그리고 한마디 더 하셨습니다. 둘째는 이와 같으니.
첫째, 하나님을 목숨처럼 네 목숨과 뜻과 생명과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둘째도 그와 같답니다. 둘째도 그렇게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똑같답니다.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내용 가운데 보면 이십이 절에, 이십일 절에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바로 이 말씀을 가리키고 하는 말씀입니다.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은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해라 하셨는데, 이 계명을 하나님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시 않았느냐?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것 우리에게 받은 계명이 그것인데, 사도 요한의 결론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십 절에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내 주변 친구를 사랑할 수밖에 없느냐 하는 말씀을 아주 논리적으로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다. 이건 거짓말하는 것이다. 왜냐? 이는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는, 사랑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 이걸 긍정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어떻게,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 안 보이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보이는 형제도 사랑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 말이 안 되는 것이다. 뒤집어서 말하면 보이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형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부모 형제, 피를 나눈 형제를 얘기합니까? 예, 물론 일차적으로는 그렇게 문자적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형제는 그런 의미의 좁은 의미의 형제가 아닙니다. 우선은요, 번역된 말로서 형제라고 한다면 그래요, 나하고 피를 나누는 내 형, 누나, 오빠, 내 동생을 말하는 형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형제는 더 광의적으로 말하면 그래요, 공자님이 말한 치, 어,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식으로 이렇게 원심적으로 얘기하다고 한다면 내 형제, 넓혀서는 내 가족, 더 넓히면 내 친지, 조금 더 넓히면 내가 잘 알고 지내는 어, 내 친구들, 더 넓히면 내가 직장에서 일하는 내 직장 동료들, 내가 일하고 있는데 내 집에 자꾸 오는 이 단골 손님들, 그 모든 사람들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형제입니다. 아니, 더 광의적으로 확장해서 말한다고 한다면 예수를 믿든 안 믿든 내가 삶을 살아갈 때 내 주변에서 나와 함께하는 수많은 내 이웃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아주 편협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주일날 예배드리고 예배 끝나고 집으로 다시 돌아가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세상 속에 살아가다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과 함께 많이 삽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하고 많이 살게 됩니까?
안 믿는 사람들하고 많이 삽니다. 우리가 부딪히고 맨날 만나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신앙 좋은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들 이런 사람들하고 접촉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 쾌락에 빠져있고 자기 욕심에 빠져있고 어떻게 하든지 돈 벌기 위해서 혈안이 되는 사람들하고 세상적인 사람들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요. 여러분, 그 사람들하고 더불어 살아갈 때 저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니까 지옥이 땔감 들으니까 나는 저 사람들하고 상대도 안 하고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거룩한 사람들하고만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고 산다면은요, 우리는 지구를 떠나야 됩니다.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그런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데 그 형제들을 뭐 하라고요? 사랑하랍니다. 그 사랑하라고 명령하는 그 원리도 뭐냐면, 야, 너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야. 너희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야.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야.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주셔서 모든 죄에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은 구별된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이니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모르는 저 사람들에게 뭐하고 살아가, 살아가라고요? 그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랍니다. 세상에서 안 믿는 사람하고 살다 보면은요, 어떨 때는 막 우라통이 치밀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진짜로 쌍소리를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 사람들을 사랑하랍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 저는 이 특별 새벽 기도를 마무리하면서 그런 넓은 의미의 광의의 형제사랑, 넓은 의미의 이웃사랑보다는 조금 축소시켜서 좁은 의미의 형제사랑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올 한 해는 그래 안 믿는 사람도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지만 우리 가족 좀 챙깁시다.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내 곁에 내 배우자를 붙여준 내 아내, 내 남편 좀 불쌍히 여기고 측인히 여기며 살아갑시다. 저도 철들었나 봐요. 오십이 넘으면서부터는 집사람 보면 불쌍합니다. 한편으로는 불쌍한 마음이 들고 한편으로는 너무너무 고마운 마음이 들고, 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가면서 마음이 약해지나 봐요. 내 자녀들을 봐도 이렇게 잘 커준 것이 너무 고맙고 탈선하지 아니고 커진 것이 너무 감사하고 그런 마음이 절로 듭니다. 올 한 해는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내 시부모님 사랑하고 좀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는 정말 이웃사랑도 좋고 안 믿는 사람 사랑도 좋은데 가족부터 좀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가족들에게 출퇴근하면서 아내에게 여보 나 다녀올게 라고 해서 좀 안아주기도 하고요. 다녀오는 남편 좀 꼭 껴안아주면서 여보 오늘 고생했어. 오늘도 처자식 먹여 살리느라고 힘들었지 라고 좀 어깨 두들겨주고요. 남편이 믿든 안 믿든 아내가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좀 그렇게 좀 사랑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너무 빨리 지나가잖아요. 사랑하면서 살아도 다 살지 못하는 세상이잖아요. 올 한 해는 가족을 좀 사랑하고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끼리 좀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일날 성도들 오면 좀 내 마음에 안 맞더라도 의도적으로 일부러라도 아이고 오셨어요, 사랑해요, 손도 좀 잡아주시고 우리 교인들도 좀 서로 성, 성도들에게 사랑의 표현도 하고 내가 마음을 넓혀서 이해도 하고 배려도 하고 그러면서 사랑하면서 사는 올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주일 성수 잘하고 아무리 말씀 많이 보고 아무리 기도 많이 해도 사랑하지 않고 산다고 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랑, 사랑만 하고 살다 가도 부족한 짧은 인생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요한일서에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그건 거짓말이다. 그럴 수 없다. 보이지 않는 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보는 바 형제를 어떻게 사랑할 수 없겠느냐, 사랑하지 않겠느냐. 여러분 그렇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보이는 형제 사랑하는 겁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가장 가까운 내, 내 가족을 사랑하는 것이고, 내, 내 교인을 사랑하는 것이고, 내 친구를 사랑하는 것이고, 오늘 또 가서 직장에 가서 만나게 될 내 직장의 동료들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베풀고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 사실을 꼭 잊지 마시고 사랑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는 사랑하며 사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